안녕하십니까. 대한 퍼스널 트레이너 지도자 연맹 조용현 대표입니다. 저희 연맹은 이천십 년부터 피트니스 컨설팅 전문 기업으로 오픈 컨설팅, 위탁운영, 아카데미 등 십여 년간 약 오십 개 사업주 및 기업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맹은 그간 다양한 컨셉의 스포츠 시설을 운영한 경험을 바탕으로 모든 노하우의 집약체인 프랜차이즈 가맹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간 없었던 피트니스 프로그램과 컨셉으로 특허를 낸 저희만의 노하우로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매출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직원관리, 회원관리, 시설관리, 운영관리 매뉴얼 등을 제공해 보다 체계적이고 완벽한 시스템으로 반짝하고 마는 그런 스포츠 시설이 아닌 꾸준하고 사랑받는 스포츠 센터로 거듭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국내 최초 레트로 감성 피트니스 센터, 이름하여 관장님 체육관. 기존에 있는 일반 퍼블릭 센터나 피티숍 개념에서 완전 벗어난 패러다임으로서 헬스장 이용 비용은 올리고 피티 금액은 낮춘 형태의 연맹에서 자체 개발한 체계화된 총 일 년 기준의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소문의 소문을 통해 고객들이 알아서 찾아올 수밖에 없는 시스템과 사업주분들을 리스펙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레트로 컨셉답게 인테리어는 레트로 감성으로 비용을 최소화시켰으며 가격과 프로그램의 경쟁력으로 메인 상권이 아닌 운동 맛집답게 고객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구축, 연맹 자체 상권 분석 프로그램으로 월세 또한 합리적인 곳에서 요즘같이 어려운 경기 속에 부담 없이 운영할 수 있게 가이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브랜드의 가치를 위해 사업주분들에게 지속적인 교육과 대한 퍼스널 트레이너 지도자 연맹이라는 명판을 제공하고 회원들에게는 육 개월 이상 운동 수료 시 연맹에서 발급하는 수료증까지 제공하게 되어 보다 체계적이고 회원분들의 동기부여 및 재등록을 유도할 수 있어 홍보 없이 재등록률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본사에서 진행하는 자회사의 바디 프로필 촬영 및 motivation 영상 서비스를 최대 칠십 퍼센트에서 무료로 진행하는 시스템도 구축되어 있어 기존 피트니스 시장에서는 없었던 서비스를 회원들에게 제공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너무나 많은 장점들이 있으나 대외비이기 때문에 가맹을 희망하시는 분들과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간 다양한 컨셉의 오십 개 점포 이상을 운영한 노하우를 모두 녹여내 개발한 저희 연맹의 가맹점 사업은 사업주분들에게 분명 우리가 꿈꿔왔던 체육인의 모습, 완벽한 스포츠 시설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저희 대한 퍼스널 트레이너 연맹과 함께할 가맹점 사업주를 모십니다. 지금까지 조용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